우리는 매주 예배 시간마다 그리고 때로는 기도의 끝에서 자연스럽게 주기도문을 외웁니다. 너무 익숙하게 외우다 보니 그 안에 담긴 뜻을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형식적으로 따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을 때 단지 한 편의 종교적인 문장을 외우게 하시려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안에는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의 신앙 고백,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삶의 태도까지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주기도문은 짧은 기도지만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삶 전체를 연결시키는 놀라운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한 구절 한 구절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고백하게 되고 어떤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주기도문의 앞부분 네 가지 구절을 중심으로 그 안에 담긴 복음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기도가 어떻게 우리의 정체성과 삶의 방향을 새롭게 세우는지 함께 묵상하며 더 이상 기도를 습관으로 흘려보내지 않고 삶으로 드릴 수 있는 진실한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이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는 주기도문의 첫 구절은 단순한 기도의 시작이 아닙니다. 이 짧은 한 문장에는 기도의 방향과 우리의 정체성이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시작하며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르도록 가르치셨습니다. 이것은 단지 친근한 호칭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창조주이시며 하늘에 계신 분으로 초월성과 권능을 지니신 분이지만 동시에 우리를 사랑으로 품으시고 가까이 다가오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경외심과 친밀감을 함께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것은 단지 종교적인 표현이 아니라 실제적인 신분의 변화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의 기도가 단지 형식이 아니라 사랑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대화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를 어렵게 생각하거나 하나님께 뭔가를 잘 보이기 위해 준비된 말만 하려 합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우리의 준비된 말보다 마음의 진심을 더 듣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아버지를 부르게 하신 것입니다. 기도는 무엇을 말하느냐보다 누구에게 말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이 땅의 아버지와는 비교할 수 없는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 땅의 아버지는 때로 실망을 주고 연약하고 부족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며 항상 선하시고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십니다. 시편 백삼 편 십삼 절에서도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위대한 창조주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품어주시는 아버지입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기 시작할 때 기도는 더 이상 무거운 의무가 아니라 놀라운 자유로 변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순간 기도는 무엇인가를 이뤄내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는 책임과 정체성을 함께 요구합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이시라면 우리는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야 하고 그분의 뜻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기도는 단지 부탁하는 시간이 아니라 자녀로서 아버지의 뜻에 동의하고 순종을 결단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사람은 결코 외로운 존재가 아닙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그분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늘 지켜보시며 인도하십니다. 이 고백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세상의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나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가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드리는 것이며 그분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며 우리를 누구보다 깊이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순간 우리는 다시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게 됩니다. 기도는 그 사랑 안에서 다시 하나님을 향해 걸어가는 첫 걸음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삶이 진짜 믿음입니다. 주기도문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 후 곧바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그분의 인격과 존재 전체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말을 존중하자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우리의 삶과 세상 속에서 존귀히 여겨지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 드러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야 할까요? 먼저 우리의 말과 행동, 태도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거짓말을 하거나 분노를 쏟아내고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거나 상처를 주는 말을 한다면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도 있고 오히려 그 이름을 욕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신앙생활이 익숙해질수록 우리는 쉽게 말과 행동 사이의 거리를 허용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 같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의 입술에서는 거룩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는 전혀 거룩하게 여겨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들, 즉 하나님을 말로만 높이고 실제 삶에서는 그분을 무시하는 사람들을 가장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또한 이 기도는 우리의 중심이 누구를 위하고 있는지를 묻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은 결국 나의 자존심이나 유익보다 하나님의 뜻과 기쁨을 우선순위로 삼는 삶입니다. 누군가 나를 오해하거나 무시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마음은 나의 억울함보다 하나님의 명예를 먼저 생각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욥은 엄청난 고난 가운데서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고백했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이런 고백이야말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구하는 기도는 단순히 예배 시간에만 드려지는 고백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 작은 선택 하나하나 속에서 하나님을 높이겠다는 의지를 담은 것입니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모든 태도와 자세가 바로 이 기도의 응답입니다. 내가 정직을 선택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용서를 결정할 때마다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히 여김을 받습니다. 결국 이 기도는 하나님, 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게 해주십시오라는 간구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 제 안에 아직도 하나님보다 나를 높이려는 교만이 있다면 내려놓겠습니다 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입술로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것보다 삶으로 그분을 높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는 신앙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점검하게 하는 기도이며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겠다는 믿음의 결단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삶을 살아야 하며 그 삶이야말로 진짜 믿음의 증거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내 중심의 삶은 반드시 무너져야 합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기도는 단순히 장차 도래할 천국을 바라는 미래적인 소망만이 아닙니다. 이 기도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에 임하기를 바라는 현재적인 간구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기도를 가르치신 것은 하나님 나라가 먼 하늘 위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의 생각과 선택, 관계와 행동 속에 실현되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교리 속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 움직이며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다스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한다는 것은 곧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들이려면 내 뜻과 내 욕심, 내 기준과 내가 만든 질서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 기도는 매우 단순하지만 동시에 매우 급진적인 선언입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는 내 안에 있는 자기 중심성과 끊임없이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내가 계획하고 내가 통제하며 내가 주인 되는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그 중심을 완전히 바꾸라고 요청합니다.
이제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참된 삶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우리는 더 이상 성공이나 안정, 인정이나 만족 같은 세상의 가치에 의지하지 않게 됩니다. 그 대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방식이 우리의 삶을 이끄는 기준이 됩니다. 그것은 세상의 기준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세상은 높아지고 앞서가고 많은 것을 가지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낮아지고 섬기고 비워지는 길을 제시합니다. 세상은 힘이 있는 사람이 이긴다고 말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오히려 약한 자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의 방식과 싸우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여러 인물들을 통해 보여줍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왕이었지만 스스로를 주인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을 때에도 자기 손으로 보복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고백했던 사람으로 자신의 권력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신뢰했습니다. 이런 삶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바란다는 것은 이제는 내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시기를 바라는 고백이자 결단입니다. 내가 결정권을 쥐고 있는 영역들, 예를 들면 돈, 시간, 관계, 진로, 자녀와 같은 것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의 자리에서만이 아니라 실제 삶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면서도 일상 속에서는 여전히 내 뜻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아직 하나님의 나라를 진심으로 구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 기도는 그래서 불편하지만 동시에 가장 복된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곳에는 참된 평안이 있고 혼돈 속에서도 질서가 세워지며 깨어진 마음에도 다시 회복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왕 되시는 인생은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고 막혀 보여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는 나를 비우는 기도가 되어야 하며 동시에 하나님의 임재로 채워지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내 마음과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놓이기를 간절히 바라며 그 나라가 지금 이곳에 임하기를 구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신앙의 표현입니다. 넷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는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게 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신앙 고백 중 가장 중요한 중심을 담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뜻이 하늘에서는 완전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전제하며 그와 같은 일이 이 땅에서도 일어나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는 단순히 세상 전체가 하나님의 뜻대로 돌아가기를 바라는 수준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 기도는 나의 삶 한가운데에서 나의 선택과 태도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간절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말은 결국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기준이 세워지며 하나님의 목적이 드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내 뜻이 내려져야 합니다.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겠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원하는 방향과 내가 정해놓은 방식대로만 응답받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내 뜻이 꺾이는 자리에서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하며 나의 계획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린 기도를 떠올려야 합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는 단순한 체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적인 고통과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몸부림치며 결국 하나님의 뜻을 선택한 순종의 기도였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나에게 가장 익숙하고 나에게 가장 편한 방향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가는 결단이 필요한 순간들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때 이 기도를 드리는 사람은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쪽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팀 켈러는 기도에서 기도란 하나님의 뜻을 내 뜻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의 뜻에 조율하는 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기도는 결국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흘러들어오도록 문을 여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하면서도 그대로 살지 않으려고 합니다. 알지만 순종하지 않고 듣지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는 공허한 말에 불과할 것입니다. 진정한 기도는 순종으로 이어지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또한 내 삶의 구체적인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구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가정에서의 역할, 교회 안에서의 태도, 세상 속에서의 존재 방식까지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는 고백은 동시에 내가 그 뜻에 따라 살겠다는 다짐을 포함합니다. 나의 감정과 상황, 경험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하며 내가 원하는 결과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 기도를 단지 외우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기도가 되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선합니다. 하지만 그 선함은 우리가 당장 느끼는 편안함이나 만족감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낮추고 깨뜨리고 기다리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쉽지 않지만 반드시 드려야 할 기도입니다. 하나님, 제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것에 순종할 수 있도록 제 마음도 다듬어 주십시오. 이 기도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뿐 아니라 그 뜻에 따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우리 각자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치신 이유는 우리가 기도의 언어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외우는 것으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내 삶에 정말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있는지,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 앞에 내 뜻을 내려놓고 있는지를 돌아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왕좌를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내가 주인 되는 삶을 멈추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은 어쩌면 하루의 시작과 끝에서 매 순간 내 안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옮겨놓는 믿음의 길잡이입니다. 매일 외운다 해도 매번 새롭게 고백할 수 있다면 그 기도는 우리의 삶을 반드시 바꾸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가 오늘 나의 삶을 새롭게 세우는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소중한 통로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평안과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